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한동안 메이 없는 괜찮은 방덱 구성 문의가 많아서 메이가 없는 방덱을 한동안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번엔 다시 메이를 사용한 세자르 메이 방덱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방랑원숭이 잔나비 등장이요.
잔나비 오랜만에 보시죠? 잔나비가 세자르와 궁합이 좋습니다. 생명력을 삼십 퍼센트 상승시키고 아군 전체 치댕감, 약댕감, 그리고 피해량도 감소시킵니다. 각성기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아군 전체 생명력을 육천만큼 회복시키고 삼 턴간 막기 효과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또한 적군 전체의 회수제 버프를 이 회 차감합니다. 상당히 좋죠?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
세자르 같은 경우 패시브로 보시면은 두 번째 피격마다 아군 전체의 생명력을 최대 생명력의 십 퍼센트만큼 두 번 회복시킵니다. 이게 잔나비와 아주 궁합이 좋아요. 장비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줬고요. 생생으로 최대한 생명력을 높게 잡아줬습니다. 잠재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한동안 이렇게 사용할 것 같아요.
<laughs> 기분 좋아. 오늘도 힘차게.
메이 패시브는 이 세 개가 정말 중요합니다. 약공 데미지 증가, 삼 턴간 생명력 조절 면역, 그리고 위치 적응, 그리고 삼 호비 아군 전체에게 오인 공격에 대한 면역을 부여합니다. 삼 턴 동안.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이게 위치 적응이라는 거 보시면은 피브이피에서 자신이 전방에 위치한 경우 아군 전체에게 마법 데미지 감소 육십 퍼센트를 부여하고, 또 자신이 후방에 위치한 경우에는 아군 전체에게 물리 데미지 감소 육십 퍼센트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게 상당히 좋아요. 메이는 다용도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만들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결투장을 한번 보시죠. 마공덱이 나왔습니다. 요새 유행하고 있는 마공덱. 지금 레전드에서 거의 대부분을 저 덱을 사용하고 있죠. 저게 아주 빠르게 스피디하게 게임이 진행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견뎠고요. 자, 불굴의 방패 아주 좋습니다. 불굴의 방패. 지금 잔나비를 사용하고 있어요. 잔나비. 오우, 타라. 공격이 들어옵니다. 별로 안 아프고요. 힐도 해주고 물의 창. 아, 이게 좀 아프죠. 그래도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안 들어옵니다. 이게 세자르 그 패시브에서 치명타 데미지 감소와 그 잔나비 치명타 데미지 감소가 어느 정도 겹치는지를 제가 모르겠어요. 그게 정확한 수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딜이 조금 덜 들어오긴 합니다. 확실히. 중첩은 안 되는 것 같지만 조금은 더 딜이 덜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강하죠? <laughs> 지금 저 트루드가.
어우, 강합니다, 트루드. 자, 천상의 가호 켜지고요. 자, 최후의 통첩 갑니다. 턴감 들어가고요. 방패가 켜지기 전에 턴감이 들어가는 게 아주 다행이네요.
다 터져라!
자, 효과 공격까지는 안 나왔고 방패 켜지고, 오, 아쿠아 변신합니다.
변신.
아주 괜찮아요. 저희는 방금 천상의 가호를 사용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우리 크리스 각성기 가자. 자, 중도의 관철. 이게 방패가 켜졌기 때문에 무효화가 될 거예요. 아무것도 안 걸렸죠? 아, 방패가 정말 좋긴 좋습니다. 천공의 심판 턴감 들어오고요. 아, 메이 한번 터졌습니다. 자, 우리 잔나비 켜지고 확정 막기 시작합니다. 자, 냉혹의 손 턴감 들어가고요. 삼 턴 감소.
솟아올라.
프레이야 각성기가 들어올지 오르카 각성기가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어우, 트루드 각성기가 들어오네요. 자, 데미지 괜찮고요. 오르카 한번 터졌고, 자, 불굴의 방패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프레이야 각성기가 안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 프레이야 각성기 들어오네요. 절멸입니다. <laughs> 어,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그래도 좀 버텼죠? 확실히 앞쪽에 확정 막기가 있으니까 확실히 더 잘 버티는 것 같아요. 하지만 뒤쪽은 이미 괴멸 상태. 이길 수 있을까요? 비정한 괴멸 들어갑니다. 침묵이랑 실명이 걸리면은 아주 좋은데 이게 또 금방 풀어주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힐 해줬고, 아일린 요번에 풀 타이밍인가요? 자, 확정 맞기 때문에 앞에는 딜이 완전 안 들어오죠? 자, 구도의 일격. 아, 저것도 방패가 켜지는데 이거 뭔가 <laughs> 불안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거 방패 켜지고요. <laughs> 이거 어떻게 이기려고 하지? 자, 착취 들어옵니다. 착취. 성감 들어오고요. 어, 크리스 터졌다 살아났습니다. 폭주의 눈. 자, 이것만이 희망입니다. 자, 체력을 흡수하고 깎고. 하지만 방패 때문에 큰 효력은 못 본 것 같아요. 타라 공격 들어오고요.
바다에 울리는.
견뎌야 되는데. 오케이, 견뎠고. 반격 들어갑니다. 오, 오르카가 터졌어요. 좀 희망이 있습니다. 오르카를 빨리 터트리면은 저희가 방어력이 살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합니다. 턴감 또 들어갔고, 자, 타라도 터졌죠? 자, 우리는 풀피가 됐습니다. 세 명 캐릭터. 금풍 들어오고요. 괜찮습니다. 견딜만 해요. 천사의 가호 켜지고 불굴의 방패 들자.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아주 좋습니다. 자, 승리가 우리 쪽으로 좀 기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시죠?
자, 딜 없고 또 힐해줬고, 저희 세 명은 지금 풀피예요. 풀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트루드도 한번 터졌고 살아났고, 방패 또 켜지고요. 거무 들어옵니다. 연쇄 절대 안 나오죠? 연쇄 안 나옵니다. 괜찮고 견뎠고.
빛에 쌓인 어둠.
자, 십오 초 남았습니다. 이제 십오 초. 턴감 사 턴 들어가고요. 하지만 방패 때문에 소용없습니다. 와, 방패가 정말 사기예요. 이겼습니다. 피통 차이로 저희가 이겼습니다.
반드시 찾아내.
잔나비 괜찮지 않습니까?
완전해질 것이다.
자, 두 번째 스테이지 보겠습니다. 오, 또 타라 마공덱이 나왔네요. 프레이야 마공덱. 저게 진짜 유행하죠? 거의 다 저 덱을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저게 상당히 좋기 때문에. 자, 트루드 공격 들어왔고요. 힐해주고. 오, 폭주의 눈이 처음부터 들어갑니다. 아주 좋죠? 에너지 흡수하고 오천을 감소시키고 아주 괜찮습니다. 상태 이상 오르카 걸렸고요. 불굴의 방패, 불굴의 방패 써주고, 자, 저희도 천상의 가호가 켜졌습니다. 불공정거래 모두가 사랑하시는 드리프트입니다. 드리프트. 그렇지. 천상의 가호 오르카 고맙다. <laughs> 기억의 검풍 들어갑니다. 각성기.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아요. 지금 방패 딜도 먹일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 괜찮고 방패 켜지고, 이 타이밍은 방패 딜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주 좋죠? 자, 턴감이 미리 들어오는 게 더 좋아요. 잔나비 각성기가 켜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 힐을 한번 해줬죠, 세자르가. 여기서 잔나비 각성기 켜집니다.
어두운 빛을 물들이고
그리고 중도의 관철까지. 자, 확정 막기까지 켜졌기 때문에 딜이 좀 덜 들어올 거예요. 괜찮고
넌 날 막을 수
딜이 확실히 덜 들어오죠? 자, 피를 에반이 뺏겼습니다. 에반이. 자, 사 턴 감소 아쉽네요. 사 턴 감. 하지만 또 힐해줬고. 자, 각성기 들어갑니다. 세자르 각성기. 침묵이랑 어, 실명을 좀 걸어줘야 되는데 걸렸죠? 아일린이 살아있기 때문에 금방 풀릴 거예요. 근데 아일린이 살아있어서 저게 아일린이 세자르가 많으면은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아일린이. 자, 불굴의 방패 켜지고요.
어우, 아일린이 다 풀어버립니다. 이제 풀어버리고 저희는 천상의 가호 켜지고요. 하지만 오르카는 힐이 안 됐죠.
빛에 쌓인 어둠.
자, 크리스 사턴감 들어갑니다. 사턴감 해줬고, 이거는 누가 봐도 저희가 유리하죠. 이거 딜이 그렇게 크게 안 들어올 거예요. 별로 안 들어오죠. 아, 오르카 한번 터졌습니다. 한번 살아나고, 자, 구도의 일격 들어갑니다.
완전한 힘이다.
어허, 즉사 타락 끝났고요. 이렇게 되면은 승패는 저희한테 있죠, 완전히. 금풍 무섭지 않습니다. 지금 프레이야 세팅으로는 금풍이 무섭지 않습니다. 속공 들어오고, 자, 턴감 또 들어갑니다. 턴감. 방패 켜지기 전에 턴감이 아주 잘 들어갔어요. 거무 들어옵니다. 자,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거무. 자, 우리는 이제 천상의 가호가 켜져야죠. 방패 한번 들자, 에반. 방패. 아, 아깝네요. 괜찮습니다. 최후의 통첩. 뭐 턴감은 못 넣지만 방패 때문에 괜찮아요. 저렇게 폭파딜이 있기 때문에. 금풍 또 들어옵니다. 정말 저게 스킬 턴이 정말 짧아요. 프레이야가 뭔가. 자, 끝났죠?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
잔나비 세자르 방덱. 자, 세 번째 스테이지 보겠습니다. 어이구, 로로 마공덱이 나왔습니다. 로로. 야, 이거 로로가 있으면은 질 가능성이 큰데? 어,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왜냐면은 그 마덱 같은 경우는 버퍼가 한두 명 더 들어가면은 딜이 엄청나거든요. 야, 우리 쪽에 드리프트 참 오르카가 차를 자랑하고 싶었나 봅니다. 야, 이거 위험한데? 딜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야, 이거 어떻게 이기려나? 이길 수 있을까? 금풍 들어옵니다. <laughs> 이거 터지겠는데? 야, 데미지 보이시죠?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불굴의 방패 잘 들었고. 자, 프레이야가 공격 안 해야 될 텐데. 다행입니다. 평화의 춤. 다행이에요. 자, 우리 천상의 가호 켜지자. 천상의 가호. 지금 이 판에서는 세자르가 크게 힘을 못 쓸 거예요. 턴감은 괜찮지만, 왜냐면은 상대방 신화 스킬이 조율을 쓰고 있어요. 생명의 조율. 세자르 약점이 생명의 조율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힘든 지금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쿠아 써줬고, 각성기, 우리 잔나비 각성기 켜지고, 자, 확정막기까지 생겼죠. 턴감 들어가고요.
야, 드랍해야 될 텐데. 야, 드랍합니다. 아, 그래도 절멸 이거. <laughs> 어, 이거 로로 버퍼가 있어서. 야, 덜 아픈데도 세요. 덜 아픈데도 세요. 지금 잔나비 없었으면은 그냥 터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턴감 들어갔고요. 물의 창. 야, 물의 창이 정말 많이 안 달죠? 확정 맞기. 턴감 들어왔고요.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지겠는데, 이거? 이거 못 이길 것 같아요. 어이구, 에반이 피교체까지. 하지만 힐해줬습니다. 자, 세자르. 오, 지금 타이밍이 오천 감소도 시킬 수 있어요. 크리스가 지금 신화 스킬을 감소시켜줬기 때문에 타이밍이 아주 좋습니다. 자, 모두가 사랑하는 드리프트 감사하고요. 자, 우리는 천사의 가호 한번 켜지고 가자. 아, 방패 아주 좋습니다. 방패 괜찮습니다. 자, 트루드 놀아볼까 들어오고요. 프레이야는 아까 퇴장했죠? 아마 눈치채신 분들은 많으실 거예요. 자, 각성기 기억의 검풍. 이거는 공격보다는 이제 우리 쪽 힐해주고 피해 무효화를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평화의 춤 로로. 냉혹의 손 들어갑니다. 턴감 삼 턴감 들어가고요. 오우, 식어버린 열정.
심판자로서
사도의 심판. 어, 로로가 오늘 좀 고맙네. 스킬을 너무 많이 써줘서 좀 고마워요.
빛에 쌓인 어둠.
자, 사 턴 감소 들어갑니다. 잿빛 속삭임. 싸움이 제일 좋아. 트루드 각성기 들어오고요. 하지만 저희는 천상의 가호까지 켜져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살아나고 천상의 가호 켜지고 턴감 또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크리스가 한번 맞아주고 어, 그 오성 저 생명의 조율을 좀 깎아준 다음에 세자르가 기술을 저 눈을 써주면은 아주 좋을 텐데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죠. 희망사항일 뿐. 어우, 식어버린 열정 아픈데. 자, 폭주의 눈. 자, 우리 편 에너지만 채워줍니다. 에너지.
어, 이거 지는 거 아닙니까? <laughs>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위험한데? 야, 에반 방패 들어. 야, 세자르 한번 터졌습니다. 방패 들고. 지겠는데 잘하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평화의 춤까지. 이게 위험합니다. 이거 지겠는데? <laughs> 자, 냉혹의 손 들어가고요. 천상의 가호까지 켜졌습니다. 하지만 방덱은 끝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모르는 법입니다. 자, 턴감 들어오고요. 착취. 자, 시간이 될까? 천상의 가호가 켜질까요? 오! 천상의 가호까지 켜지고 세자르가 힐을 해줬습니다. 우리의 승리! <laughs> 아주 재밌게 이겼습니다. <laughs> 자, 네 판 봅시다. 네 판째. 트루드 극공덱이 나왔습니다. 극공덱. 제가 결투장 같은 경우는 자동 결투 다섯 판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상대방이 누가 나올지 몰라요. 제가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불굴의 방패 아주 좋고요. 어, 착취 턴감 바로 들어옵니다. 이거 좀 위험하죠? 턴감 바로 들어오면은 메이 패시브가 바로 없어져요. 오인기 이제 삼 턴간 면역인 거 그게 바로 없어집니다. 자, 에반 각성기 아주 좋았고요. 견뎌주고, 자, 놀아볼까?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방패들이 들어갈 타이밍이라 아주 다행입니다. 오케이. 들어갔고 괜찮고요. 힐해주고 견디고, 아, 메인 한번 터졌습니다. 자, 최후통첩. 이게 은근히 세요. 은근히 셉니다. 자, 턴감도 들어가지고 오케이. 아랑 한번 터트려주고 나락 들어옵니다. 견뎠고 힐도 해주고, 야, 아프죠? 크리스 한번 터졌고요. 각성기 들어옵니다. 이거 견뎌야 되는데 뒷줄이 아마 좀 터질 거예요. 메이가 터졌네. 아쉽네요. 자, 천상의 가호 켜지고, 자, 잔나비 출동. 잔나비 가자. 확정 막기와 에너지 풀피. 자, 불굴의 방패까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오, 아일린 천공의 심판. 아이고, 사 턴 감소가 바로 들어옵니다. 지금 확정 막기가 바로 없어졌죠? 아쉽습니다. 자, 피도 교체당했고 에반. 하지만 힐이 됐죠? 아랑이 터졌기 때문에, 크리스 때문에. 자, 크리스 각성기 들어갑니다.
지금 트루드를 빨리 터트려야 돼요. 어우, 아픕니다. 자, 트루드 터졌고 델론즈도 터졌고 저희가 이겼죠? 이거는 저희가 질 수가 없는 게임입니다. 괜찮고요. 별로 안 아파요. 괜찮고. 자, 세자르 폭주의 눈 가자. 체력을 흡수해버려. 아, 멋있습니다. 흡수. 오, 세자르 괴멸까지 각성기까지 들어갑니다. 아주 좋죠? 우리는 또 풀피, 거의 풀피죠? 오, 아일린 맹공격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저희는 천상의 가호까지 켜졌어요. 천상의 가호, 풀피, 풀피 됐습니다. 불굴의 방패 아주 좋고. 열심히 싸우렴 아일린. 열심히 싸워야지. 자, 딜이 안 들어오죠? 힐도 해주고. 이제 방패 딜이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 쪽은. 냉혹의 손 세자르 거 들어가고요. 어우, 힐이 어마어마합니다. 방패딜 한번 들어갔고, 의지의 인도 들어가자. 자, 끝났죠? 자, 네 번째 판도 승리했습니다. 엄청나죠? 자, 마지막 다섯 판째 보겠습니다. 제일 유행하는 덱이 나왔죠? 프레이야 타라 마공덱. 자, 처음부터 드리프트를 써주네요. 너무 감사한데요. 들어오고 출혈 걸렸고 괜찮습니다. 자, 불굴의 방패 켜주고요. 오, 놀아볼까. 감사합니다. 트루드. 감사합니다. 자, 방패 딜을 먹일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아주 좋아지고 있어요. 자, 우리는 또 풀피가 됐었죠? 세자르 때문에. 어, 고맙네. 고마워요. 자, 기억의 검풍까지. 지금 방패 딜이 아마 좀 세게 들어갈 겁니다. 이제 아주 타이밍이 좋습니다. 에반 때리겠지? 방패딜! <laughs> 타라가 바로 퇴근했죠? <laughs> 타이밍이 아주 좋았어요. 우린 또 거의 풀피가 됐고요. 자, 사 턴감 들어옵니다. 자, 우린 또 천상의 가호가 켜졌죠? 어우, 딜이 세요. 딜이 세요. 하지만 힐해줬고 천상의 가호. 오, 우주배송. 우주배송 들어갑니다. 턴감, 사 턴 감소. 아주 좋습니다.
싸움이 제일 좋아. 야, 강력하죠? 트루도 강력합니다. 메이 한번 터졌습니다. 야, 출혈 때문에 한번 죽었죠? 효과 공격 엄청나고요. 자, 잔나비 각성기 켜지고 확정막기까지 생겼죠? 에너지도 육천씩 채워주고 최후통첩, 아이고 바로 확정막기가 없어지네요. 확정막기가 바로 없어집니다. 아쉽네. 그래도 딜이 안 들어오죠? 확실히. 자, 우리 쪽도 최후통첩 사 턴 들어갑니다. 들어갔고 다 터졌죠? 자, 이제 승리의 깃발이 우리 쪽에 있는 것 같아요. 데미지 안 들어오고요. 괜찮습니다. 데미지 안 들어오고 효과 공격 크리스 아주 좋았고 각성기까지. 야, 이거 타이밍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에너지도 확 차고 이제 첫 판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잔나비가 있기 때문에 세자르 힐이 훨씬 더 많이 해줍니다. 많이 맞을수록 힐의 양이 정말 많아요.
지켜줄게요.
아주 좋죠? 끝났습니다. 자, 어떻게 다섯 판 재밌게 보셨습니까? 잔나비, 세자르 방덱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